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시고 부흥 성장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역을 섬기며 한국교회를 위하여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교회로 든든히 세워주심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로 전북도 교육청사가 자리잡고 있던 이곳을 새 성전으로 건축하게 하시고 코로나 어려움도 이기게 하시고 새로운 비전 속에 성전 헌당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48년 한 달 동안 성가대 연습, 연합 성가대 연습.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임을 다시 한번 믿고 고백하며 영광을 돌립니다. 그동안 성전 건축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고 헌신하며 정성 다하여 예물 드렸던 많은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좋은 곳으로 넘치도록 채워주시고 갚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세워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솔로몬 성전에 임했던 하나님의 불이 계속해서 이 제단에 뜨겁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이 열려서 메마른 이 땅에 은혜의 단비 내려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기도할 때에 죄악에 물든 이 땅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교만한 마음들이 낮아지게 하시고 상한 심령들 위로받게 하시고 잠들었던 영혼들 깨어나게 하시고 죽은 영혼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심령들이 육신들이 고침받고 갖가지 병들로부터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전에 나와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심령 속에 들려지고 새겨지게 해주셔서 미련하고 우둔한 심령들이 지혜를 얻고 존귀하게 변화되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말씀하시고 감동시키고 어루만지는 영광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영원토록 이 성전이 영광과 능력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보여주는 축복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